정상적으로 가동할 수 있게 했다는 점에서는 평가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국회가 이미 인사청문회와 뭐 불완전하다고 국힘당에서 주장하지만 인사청문과 표결을 통해서 세 사람을 추천했는데 어떻게 무슨 기준으로 두 사람만 임명하느냐라는 이 민주당의 지적은 물론 맞습니다. 그러나 헌재를 만약에 육 인 체제로 가면은요, 권성동 원내대표가 주장하는 것처럼 삼 인을 임명하지 말고 그냥 육 인으로 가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은요, 그 육 인 자체는 불완전하고 완성이 안 된 거고, 이것을 만약에 무슨 결정을 내리든 무슨 심판을 내리든지 간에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. 그 만약에 기각 결정을 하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며, 만약에 탄핵 심판을 내린다고 그러면 그걸 또 윤 대통령 본인이 일단 받아들이지를 않고 지지자들이 또 뭐 길거리로 다 쏟아져 나올 거예요. 그런 상황에서 하여튼 칠 인 체제 이상, 칠 인이건 팔 인이건 구 인이건 간에 헌법재판소가 예정한 어, 완전체는 아니더라도 가동할 수 있는 체제는 칠 인 이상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그 칠 인 이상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는 평가를 받아야 되고요. 어, 최상목 권한대행이 굉장히 고심 끝에 여러 그 헌법 관련된 분들하고 상의를 한 끝에 이걸 외로운 결단을 내린 것 같아요. 그런 점에서는 평가를 분명히 받아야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아까 민주당이 지적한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세 사람 중에서 두 사람을 솎아냈느냐, 골라냈느냐라는 비판은 받을 수밖에 없고, 그걸 가지고 이제 다시 헌법재판소가 지금 권한쟁의 심판을 할 겁니다. 이것도 이 결론이 곧 나올 겁니다. 따라서 이제 그 결론을 기다려 봐야 되겠죠.
예.
그러나 하여튼 이 결정이 나오면서 아, 시스템이 완전하지는 않지만 이제 정상적으로 가동되는 기초 여건을 갖췄다 하는 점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결정을 내린 건 맞습니다.